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주님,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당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원칙이오나 그렇지 못한 여러 가지 상황들 불쌍히 보시고 긍휼히 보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찬양과 경배드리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주님만을 생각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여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사건이 없다면 어찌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겠는가? 주님, 우리가 죄악 가운데서도 자유를 얻을 수 있고 죄악 가운데서도 방황할 수 있고 세상의 좌절과 실망과 낭만 가운데서도 웃을 수 있고 기쁨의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것은 바로 주님의 십자가 보혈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저와 같은 죄인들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도 주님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 사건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은 바로 죄 많은 우리를 아버지 품으로 인도하게 하여 스스로 어린 양이 되시고 스스로 제물이 되셔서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아무 말 없이 그 길을 가셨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세상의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시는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이 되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인도의 성자 선다싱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히말라야 산맥을 넘고 있었습니다. 며칠 산에 불이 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불을 끄려고 몰려왔습니다. 선다싱도 불이 난 그곳에 가서 이상한 광경을 목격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불이 붙은 어떤 나무를 우두커니 쳐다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선다싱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보고 있느냐고 묻자 사람들은 나무에 있는 어린 새들의 둥지를 가리켰습니다. 새 둥지 위에는 어미새가 어쩔 줄 모르고 슬피 울며 빙빙 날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새 새끼들을 살리고 싶은데 불길이 너무 사나워서 그만 보고만 있었습니다. 드디어 새들이 둥지에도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어미새가 새끼를 단념하고 날아가 버릴 줄 알았는데 그 어미새는 불타는 새끼들을 날개로 감싸안고서 그 불을 막다가 그만 불에 타 죽고 말았던 것입니다. 지켜보던 사람들은 그 안타까운 죽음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선다싱은 이 어미새로부터 깨달음을 얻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전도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은 말할 수 없이 크고 깊어서 자기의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한 마리의 어미새가 자기의 새끼들을 사랑하여 불 가운데 그 몸을 던지듯 죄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인류를 살리기에 하나님의 아들이 그의 몸을 저주의 십자가에 던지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이 사건, 과거 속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거 속의 역사가 아닙니다. 오늘 현재 이 시간 성금요일, 바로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못 박으면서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으로 이 시간에 다가옵니다. 바로 그 사랑 내 안에도 있고 여러분 안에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왜 두려워하십니까? 왜 염려하십니까? 나의 세상의 모든 고난과 아픔을 위해서, 심지어는 죄를 위해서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주님, 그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네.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네 받으셨나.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사랑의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지신 주님, 그 험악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길을 걸어가신 그 주님, 얼마나 힘드셨으면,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으면 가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가시다가 그만 쓰러지고 말았네. 오 주님, 구레네 시몬에게 그 십자가를 맡길 수밖에 없던 그 주님, 이 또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님, 오늘 또 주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지고 간 그 십자가 무게 감당할 수 없어. 나도 옆에 주님을 같이 동행하면서, 주님과 같이 동행하면서 구레네 시몬처럼 나도 그 십자가를 지고 싶습니다. 아버지, 이 모든 것이 나의 잘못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 가운데 벌어진 이 일이오니 오늘 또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 오 주여, 나를 위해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유대 민족들에게 잡히시던 그날 밤에 아무런 말도 없이 주여, 아무 말 없이 묵묵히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그 어린 양처럼 나의 모든 죄를 다 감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끝까지 나의 사랑을 위해 주님의 순종에 의해 그분은 그렇게 가셨습니다. 오 주님, 십자가의 사랑이 없다면, 십자가의 사랑이 없다면 어찌 우리가 부활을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우리가 죄악 가운데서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 험악한 십자가, 주님이 그 십자가를 지셨기에 내가 죄 가운데서 자유를 얻었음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이 성금요일 오직 주님의 십자가가 있기에 내가 부활이 있다는 이 살아있는 이 증명의 사건을 오늘 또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내동 장로교를 섬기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주님께서 그 영혼들을 불쌍히 보시고 세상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지라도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십자가 사건만큼은 잊지 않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무덤에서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십자가의 은혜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